도로에 이제 픽업 트럭 한 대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 차가 군복이도 픽업 트럭이 있잖아요. 에프 이오공이 아닌 럼을 올렸어요. 럼을. 럼이 누가 타던 차냐면은 디젤 집시가 몰던 차예요. 동네 집에서 쓰는 차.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새끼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아, 디젤 집시가 한국으로 가서 뒤졌다.
지난 겨울은 유난히 매서웠습니다. 긴 겨울이 지나고 마침내 봄이 왔습니다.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예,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 이제 지금 이제 미저리주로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아이 이십칠, 예, 칠십 번으로 해서 캔사스시티로 해서 텍사스를 가고 있습니다. 예, 뭐 영상 미리 올라간 거 보셨겠지만, 예, 어제 저녁에 정경진 만나서, 예, 같이 식사하고 라이브, 예, 했었죠. 주옥 같은 과거사 이야기들이 나왔죠. 예. 뭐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예, 즐겁게, 예, 어제 잘 보내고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예, 지금 이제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지금 남은 거리는 칠백칠십오 마일 정도 남았어요. 어, 어차피 내일 아침에 도착할 거예요. 내일 아침에 딜리버리 하고 또 하루 종일 또 내려가서 또 픽업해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어, 지금 오늘 어제 밤에 되게 비가 많이 왔어요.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고 이제 여기는 비가 좀 그쳤고요. 예. 예, 이제는 이제 새로 완전 이제 나무 앙상했던 나뭇가지들에 막 잎들이 달리고 난리가 났죠. 예, 푸릇푸릇해집니다. 이제 예, 계속 푸릇푸릇한 거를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예. 그 겨울에 제가 이 방송을 시작했으니까, 아, 겨울에 삭막했던 게 이제 없어지고 눈 빼면 아무것도 볼 게 없었죠. 이제는 어, 여기저기 이제 꽃들도 피고, 그죠? 예, 그런 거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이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음, 항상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여태까지 보여드린 거는 팔십 번 쪽으로 해서 웨스트로 가거나 아니면 저 밑으로 내려가서 사십 번을 타거나 아니면은 또, 어, 세인트루이스 쪽으로 해서 사십사 번 타고 가는 거 보여드렸는데, 어, 지금은 이제 칠십 번입니다. 어, 세인트루이스의 지금 북쪽이에요. 약간 북쪽에 있고요. 어, 요로 해서 이제 칠십 번을 타고 가면 어디가 나오냐면 캔사스시티가 나옵니다. 캔사스시티는 미저리주 캔사스시티와, 어, 그 다음에 캔사스주 캔사스시티가 또 맞물려 있는 동네예요.
이 칠십 번을 타고 쭉 가면은 어디가 나오냐면 덴버가 나와요. 덴버. 예, 콜로라도 덴버까지 가는 길이고요. 저번에 제가 그 영상 몇 개 올린 거 보시면은 거기 덴버 쪽 그 웨스트 쪽에서 이스트 쪽으로 넘어오는 거, 예, 그 길이에요. 그 길. 예, 저는 이제 여기 칠십 번 타고 가다가 캔사스시티에서 사우스로 내려갈 거예요. 사우스 내려가서 어, 텍사스 쪽으로, 텍-, 노스 텍사스 쪽으로 들어가서 딜리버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저 밑에 사우스 텍사스 쪽으로 내려갑니다. 예. 길이 여러 갈래 길이 있어요. 이게 하이웨이가 뻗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어, 샌루이스 노스 쪽으로 해서 바이패스에서 가는 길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칠십 번 타고 쭉 빠져나가는 거예요. 예. 굳이 안에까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외곽도로를 타기 때문에. 예, 예. 외곽도로가 더 빨라요. 이제 오늘은 가다가 미저리주에서 기름을 또 채워야 되고요. 예. 좀 싸, 저렴한 데 가서 기름 가득 채우고, 어, 디이에프도 가득 넣고, 음, 그러고 이제 저 사우스로 내려갈 생각입니다. 예. 음, 항상 비슷비슷하게 가니까요. 이게 상황들이. 예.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이쪽에는 뭐 그냥 도시들이 쫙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시골 풍경도 없고 대부분 그냥 도심지를 지납니다. 예, 이쪽으로 가는 미저리주는 그냥 도심지들을 통과해요. 약간의 ups and down은 있지만 길도 넓고요. 예. 메인 하이웨이이기 때문에 칠십 번이, 예. 아직은 칠십 번 안 탔어요. 칠십 번은 한 십 분 남짓 가서, 어, 우측으로 빠져야 돼요. 이게 지금 위쪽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아무튼 오늘 하루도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마르셸이라는 미저리를 지나고 있고요. 아이 칠십 번. 예. 한 칠십 마일 정도, 칠십 분 정도 가면은, 예, 이제 사우스로 내려가요. 예, 저 외곽도로 타고 해서 삼십오 분 타고 내려가서, 어, 캔사스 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미저리 구간이 끝나죠. 예, 얘기한 캔사스시티 area에서 캔사스시티까지 안 들어가고 외곽도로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내려갈 거예요. 예. 갖고 이제 국도 갈 거고, 아, 구름 이쁘죠. 비가 어제까지 와고 지금 깨끗해졌습니다. 이제 저는 한 사십오 분 정도 가서, 어, 샤워를 못해서 삼십 분 어차피 쉬어야 하기 때문에 거기서 삼십 분 쉬는 동안 샤워 좀 하고요. 그리고 다시 출발을 할 거고요. 어.
예, 내려가면서 이제 기름도 넣어야 되고요, 지금. 예. 이렇게 왔습니다. 예. 바람은 좀 불어요. 바람은 좀 부는데, 예, 날씨는 뭐 약간 쌀쌀 정도? 예. 여기는 좀 그래도 절벽 같은 것도 좀 있고, 예. 저쪽 사십사 번 미저리하고는 또 다른 모양이죠. 예. 여기서 거기까지 거리는 사우스로 내려가면 한 1시간 반 정도 달려서 내려가는 거리. 점점 이게 이제 Y자식으로 갈라져요. 멀어져요. 가는 루트가 달라져 버리니까. 예. 같은 미저리주라도. 예, 그냥 요런 길들이에요. 그러니까 길이 좀 완만하고 그러니까는, 예, 길도 널찍하고, 예. 항상 그 Interstate Highway는 넓, 넓어서 좋아요. 넓어서. 예. 그러니까 이런 데를 달리면 특별히 그냥 크루저만 걸어놓고, 어, 살살 가주면 되니까. 뭐 볼 거는 비슷비슷해요. 그냥 파릇파릇 풀 올라오고 뭐 요런 거 정도. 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벌레들이 많아질 거예요. 벌레들이. 예. 와서 막 부딪히고, 벌레 때 가끔 뭐 잠자리 때도 있고요. 그 벌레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것도 보시게 될 거예요. 이제 제가 저녁에 달릴 때 그 뭐죠? 반딧불, 반딧불들이 창문에 부딪히면서 죽어요. 죽으면 그 불씨처럼 오랫동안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창문에 붙어서. 예. 발광이죠, 그게. 예, 그런 거 보고 가고 그럴 거예요. 예. 아, 그래서 날씨는 깨끗해지고 앞에 클린해서 보기는 좋습니다. 예. 음, 맨날 같은 길 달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안 보신 길인데, 아, 그래도 느낌은 똑같잖아요. 그죠? 예. 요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엠포리아 캔사스에 있습니다. 예. 아, 여기서부터는 국도예요. 국도로 쭉 가야 돼요. 아, 국도로 앞으로 한 내일 아침에 딜리버리가 되는데요. 가야 될 시간 한 여섯 시간 반 정도 달려야 돼요. 예, 이 길이 이제 그 제가 얘기 드렸던 그 뉴멕시코 아이 사십 번 투칸커리에서, 예, 캔사스 쪽으로 올라오는 쇼컷입니다. 요 길은 옛날에 많이 다녔죠. 예. 평지예요. 예. 그냥 들 같은 거 있고 요런 길 달려서 가요.
국도치고는 잘 돼 있죠. 아유. 어, 여기 옛날에는 이렇게 공사하고 있었는데 지금 포장이 다 됐어요. 깨끗하게 깔끔하게 돼 있죠. 참 이 길 많이 다녔습니다. 네. 옛날 생각나네요.
Good morning입니다. 예, 지금 시골길 달리고 있죠? <laughs> 아직 국도로 가고 있어요. 예. 아, 지금은 알링턴 캔사스를 달리고 있어요. 아, 옆에 철길도 지나가고요. 어, 그냥 그런 길이에요. <laughs> 옛날에 요게 쇼컷이라서 요 길로 많이 다녔죠. 예. 아, 개피가 일로 다녀요. 캘리포니아 다닐 때. 예. 좋은 길 놔두고 왜 일로 다니는지 모르겠어. 나야 delivery 때문에 일로 가는데 옛날에 도로비 때문에 글로 다녔다 치지만, 예. Company가 왜 이런 길로 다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 이제 쭉 가고 있고요. 예. 네, 요런 길도 보시라고. 음, 하이웨이가 아닌 도로인데 트럭 드라이버들은 일로 다니는 길이에요. 예, 쇼컷이라서. 이제 일로 쭉 가가지고 이제 큰 길도 나와요. 예. 한 삼십 분 쭉 달리면은 큰 길을 만나요. 예, 저도 이제 한 1시간 한 삼십삼 분 운전 시간 남았는데 한 시간 한 이십 분경 돼서 차 세워야 돼요. 거기까지만 가서 차 세워야 돼요. 예. 오늘은 그냥 조그만 truck stop에서 잡니다. 예. 아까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샤워 안 했거든요. 그래서 오다가 샤워했고요. 내일도 delivery 끝나고 샤워할 거예요. 음. 지금은 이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지만 내일 아침은 절대로 never 보여줄 수 없는 몰골이겠죠. 또 재밌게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창문이 좀 더럽습니다. 예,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내려서 닦을 수가 없어요. 차가 달리고 있어요. 아, 비서 어디 갔나? 비서를 채용해서 좀 닦으라고 그래야 될 텐데. 아, 아무튼 이런 초원을 누비고 있습니다. 어우, 여기 사자가 나오면 어떡하지? 무서워서. <laughs> 에, 헛소리를 하고 있죠, 계속. 예, 헛소리 하고 있어요, 지금. 에, 요런 길 달리면 헛소리 하게 돼 있어요.
아, 오늘도 열심히 달려서 목적지까지 갈 거고요. 어, 또 내일 뵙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굿모닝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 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일단 그때 한번 이용해 먹고, 또 한 번은 어우 요 새끼 저거 껄핏하면 조개 하는 거 여러분 또 보여드릴게. 예, 또 많어. 이게 준비를 많이 했지. 아이스로드 보이나요? 아이스로드에 아이스로드의 군복이. 예. 이 새끼 아이스로드 간다고 존나 개 구라 풀다가 까였죠. 어우, 쌍놈의 새끼 못 가니까는, 아, 이 새끼 라방 먼저 번, 한 세 번 먼저 번에 라방에서 이 새끼가, 아, 창기 형도 갔다 왔다고 헛소리를 한 거야. 쌍놈의 새끼가 거짓말 한 거죠. 예. 아, 개놈의 새끼죠. 컬피타면 뭐 창기 형 창기 형 하면서 팔아먹는 거야. 어, 최창기 씨는 아이스로드를 간 적은 없고요. 두 번 정도인가 한 번 정도인가 그 저기 뭐야 오로라 쪽에 올라갔다 온 거 있어요. 예, 발전기인가 뭐 싣고 한번. 예, 그게 다예요. 어, 이 새끼 팔아먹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속. 어, 그 불과 두 달 전인가 그래. 어. 야, 이 쌍놈의 새끼야, 언제까지 팔아먹을래? 어? 아, 웃기는 놈의 새끼야. 웃기는 놈의 새끼, 이 새끼 아주. 어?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또 있어, 또 있어. 최근 거만 얘기해, 우리는. 예. 좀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아이, 아, 그거는 내가 좀 이따 다시 보내줄게요. 예. 이쪽에서 보내와야 돼. 아, 잠시만요. 아, 그건 내가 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이놈이 얼마 전에, 어제 내가 방송에서 얘기했죠. 럼, 어, 한국으로 역이민 얘기하면서 도로에 이제 픽업 트럭 한 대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 차가 군복이도 픽업 트럭이 있잖아요. 에프 이오공이 아닌 럼을 올렸어요. 럼을. 럼이 누가 타던 차냐면은 디젤 집시가 몰던 차예요. 동네 집에서 쓰는 차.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새끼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아, 디젤 집시가 한국으로 가서 뒤졌다. 어, 집 안족을 하면서 그딴 식으로 한 거예요. 어.
굿모닝, 매일 아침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D J go, hands up, go. I'm on the right, let's get the bass.
나뭇잎이 다 떨어졌다고 해서 밑동을 쳐내진 않죠. 꽃이 시들었다고 그 뿌리를 뽑아내지도 않고요. 보여지는 부분은 그 빛을 잃었을지 몰라도 보이지 않는 곳에선 여전히 물기가 돌고 있다는 것. 지금 잠시 멈춰 있을 뿐이지 때가 되면 또 근사하게 언제든 피어날 수 있을 거예요. 믿고 기다려주면 꼭 그렇게 될 겁니다.